일반 언론에서 보도된 기독교 관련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시월 셋째 주에 일어난 기독교 관련 이슈는 역사와 관련된 소식이 많았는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언론 보도를 기록한 이슈는 경북 안동에 위치한 안동교회 예배당이 문화재로 등록 예고된다는 소식이었고요. 그 다음은 미국인 의료 선교사였던 알렌이 받은 훈장이 문화재가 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일반 언론에서 세 번째로 많은 주목을 받은 이슈는 한일 양국의 개신교 단체가 동북아 평화를 위해 협력 방안을 논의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시면요. 문화재청이 기독교 전파 과정을 담고 있는 한 교회를 문화재로 등록 예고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문화재청이 안동교회 예배당을 문화재로 등록 예고했으며 안동교회는 안동 최초의 교회로 안동 지역 기독교 전파 과정을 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에스비에스 또한 안동교회 예배당이 문화재로 등록 예고됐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언론은 이 건물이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안동 지역 기독교의 전파 과정과 당시의 건축 기술을 살필 수 있어 역사적, 학술적 가치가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독교는 사회 전반에 걸쳐 대한민국 역사에 큰 기여를 했는데요. 한국 최초의 근대식 국립서양의료기관인 제중원을 설립한 것도 미국인 의료 선교사 알렌이었습니다. 알렌이 고종으로부터 받은 훈장이 문화재로 등록돼 화제입니다. 연합뉴스는 미국인 의료 선교사이자 제중원을 설립한 알렌이 천구백사 년 고종으로부터 받은 훈장이 문화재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이데일리 또한 고종 황제가 미국 의료 선교사였던 알렌에게 수여한 훈장이 문화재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문화재청은 훈장의 역사성과 희소성, 우리나라 근대사에서 차지하는 알렌의 위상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것이라고 언론은 전했습니다. 남북 간의 군사대립과 북한의 핵개발 등 남북한 문제뿐만이 아니라 일본의 집단 자위권, 위안부 문제 등 동북아의 평화와 안보는 계속 위협을 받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한일 양국의 개신교 단체가 동북아의 평화를 위해 연합했습니다. 한국일보는 한일 양국의 개신교 단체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일본교회협의회가 공동협의회를 열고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위한 한일교회 역할과 협력 방안을 모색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이 본 기독교였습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